그럼 첫 번째 상담, 먼저 증상부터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육십사 세 남성분이신데요. 하체에 통증이 있네요. 무리한 일을 하면 한쪽 엉덩이 쪽이 아프다고 합니다. 그리고 발가락에도 시린 증상이 느껴진다고 하는데요. 한방적으로 어떻게 치료하면 좋을까요?
네, 말씀을 들어보면 이제 하체 통증이 있는 경우인데요. 사실 골반이 아픈 건지 아니면 허리가 아픈 건지 아니면 무릎이 아픈 건지 발목이 아픈 건지에 대해서 한 번은 따져봐야 될 것 같고요.
네. 네.
아무래도 허리나 골반 쪽에 이상이 있으면 그 아래로 내려가는 다리 쪽으로 신경을 마비를 시키면서 아마 다리가 시린 증상도 같이 나타나는 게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음. 네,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네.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 아까 남성분이었던 것 같은데 어떻게 되시죠? 환자분하고는?
<laughs>
네.
네, 시청자님.
여,
네.
네, 시청자님.
네.
아, 본인이 아프신 게 아닌 거죠?
남편이에요.
아, 남편분이 아프신 거예요?
네.
네. 남편분이 좀 마르신 편이세요? 아니면 좀 통통하신 편이세요?
네, 마, 마른 편이에요.
마른 편이세요?
네.
어, 지금도 그럼 일을 하세요?
어, 일을 하는 게 아니라 그냥, 그냥 뭐, 용돈 식으로 이렇게 밖에 나가는데, 그냥 이렇게 좀 일을 하면 엉덩이 쪽, 골반 쪽인가?
네. 네.
그쪽이 좀 아프고 그냥 쉬면 괜찮고 자고 나면 괜찮고.
네, 알겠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자세히 설명을 해줄 원장님이 나와 계시니까요.
네. 네.
궁금하신 점 물어보시도록 하세요.
네네.
네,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그 남편분께서 이제 무리한 일을 하시면 한쪽에 그, 어, 뭐 엉치든지 골반이든지 엉덩이든지 이런 데 이제 통증을 좀 호소하시는 것 같은데요.
네. 네.
예, 그거에 대해서 제가 좀 간략하게 그 원인들과 치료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네네.
일단은 자세가 안 좋으셔서 골반이 좀 틀어졌을 수가 있습니다. 어, 예를, 예, 예를 들어서 뭐 한쪽으로 다리를 꼬고 앉는 습관이라든지 평상시에 자세가 좀 안 좋게 되면요.
아, 골반이 틀어질 수 있다고요? 네. 네.
그 저희가 이제 추나요법이라고 하는 척추 교정을 할 때 이렇게 체크를 해보면 골반에 높낮이가 좀 다른 경우가 있고요.
네.
이런 경우에는 평상시에 체중이 자꾸 한쪽으로 쏠리면서 한쪽 허리나 한쪽 엉덩이나 한쪽 허벅지 쪽으로 압박이 와서 통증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네.
그래서 어떤 그 자세 불량에 의한 골반의 비틀림이 원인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있고요.
네.
또 한 가지는 연세 드신 분들은 이제 척추관 협착증이라고 해서 척추의 그 관이 노화가 되면서 그 하체로 내려가는 신경을 압박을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엉덩이나 허벅지나 종아리나 발가락까지 뭐 저리거나 시리거나 찌릿찌릿하거나 땡기거나 알배긴 것 같거나 그 일반적인 허리 디스크하고 비슷하기도 한데 이제 차이점은 디스크는 주로 젊은 분들한테 많이 나타나고요.
네. 네.
이 척추관 협착증은 오십 대, 육십 대 이상 좀 연세 드신 분들한테 많이 나타납니다.
네.
그래서 그 척추관 협착증의 가능성도 좀, 어, 보여지고요.
아,
세 번째는 이제 그 허리나 엉덩이의 연부 조직, 근육이나 힘줄 자체가 뭐 무리한 일이나 또는 그동안의 여러 가지 그런 생활에 의해서 이 굳으면서 수축이 와서 그 골반이나 이 뼈 말고 그 연부 조직 자체의 어떤 문제 때문에 아프실 수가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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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혹시 이런 그 통증 때문에 어떤 치료를 좀 받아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아, 네. 치료는 받은 적은 없고요. 그냥 또 자고 일어나면 괜찮으니까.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쉬시면 괜찮아서 그 또 그냥 또 생활하시고 뭐 이러시는 것 같은데, 그런 경우에는 이게 그 시간이 계속 진행하게 되면 조그만 병도 자꾸 좀 커질 수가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초기에 치료하면 금방 좋아지실 수 있거든요.
아, 아,
저희 가까운 한의원에 가시면 뭐 골반의 어떤 그 틀어짐도 한번 체크를 받아보실 수가 있고, 간단한 경우에는 침이나 물리치료만 갖고도 해결이 되고요.
네. 네.
증상이 좀 심하면 뭐 약침 치료나 추나요법이라고 하는 이런 교정 치료가 필요한 경우들도 있으니까 그런 것들은 좀 그 미리미리 체크를 좀 받아보시면 좋고요.
네. 네. 네.
그 우리 김동수 원장님이 또 침구과 전문이신데 좀 덧붙일 말씀 있으시면 해주시죠.
예. 이게 이게 지금 이제 제가 생각할 때는요.
네.
그 혹시 그, 그 낮에도 쉬- 이제 쉬시, 쉬실 때는 괜찮으신가요? 아니면 일하시, 예,
그냥 쉴 때는 괜찮고, 예, 이렇게 좀 일을 조금 이렇게 좀, 좀 힘든 일, 무리한 일 같은 그렇게 일을 하면 이렇게 통증이 있는 것 같아요.
예. 일단 그 조직에서 뭐 뼈나, 뼈나 인대나 뭐 이런 데가 신- 신경이나 이런 데가 문제가 있, 있으면요. 그게 이제 쉬어도 통증이 계속, 계속 되시거든요.
네.
결국 지금 같은 경우에는 제 생각에는 지금 연세가 육십사 세가 되셔가지고 연세가 드시게 되시면 몸에 있는 장기라든지 몸에 있는 조- 조직이라든지 그게 다 노화가 되시거든요.
네.
그러면 견딜 수 있는 어떤 힘 자체가 예전이랑 비교해서 지금 약해지십니다.
네. 네. 어,
그래서 이제 그거를 이제 침이라든지 어떤 물리치료라든지 심하면 한약, 한약을 통해서 그런 이제 시- 어떤 탄력성이라든지 신축성을 조금 더 이제 좋아지게 하시면 지금 하시는 일을 이제 감당하실 수가 있으실 것 같거든요.
네. 네.
근데 지금 이제 빨, 지금은 심하지 않은 상태인데 이게 이제 빨리 치료가 안 되면 이게 이제 점점 피로도가 쌓이시면서 뭐 인대라든지 아니면 뭐 이게 관절 같은 데 무리가 되시면 그때는 치료가 쉽지 않아지시니까요.
네. 네.
하루빨리 이제 가셔가지고 치료를 시작하시는 게 중요하실 것 같습니다.
네, 시청자님.
그럼 한방치료 받으면 괜찮아지나요?
네, 시청자님.
네.
예, 두 분의 원장님이 설명을 잘 해주셨는데요.
네.
예, 바깥 선생님께서는 일단 나이가 점점점 드시니까 어느 정도는 치료를 받아야 될 상황이 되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잠만 자면 좋아지고 나면 좋아지고 나면 또 병원을 가야지 했다가 아침이 되면 또 가기 싫어지는 상황이 되는데, 그러지 마시고 아픈 거를 기억을 꼭 하셔서 다음 날 병원에 가셔서 침 맞고 거기에 따른 약침 맞으시고 좀 부항도 좀 하시면 훨씬 좋아지니까 꼭 인근의 한의원에 가서 치료 좀 꾸준히 한번 받아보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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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한 가지요.
네.
그 발가락 쪽이 이렇게 시리다고 그전에는 안 그랬는데 작년 겨울부터 많이 시리다고 그러거든요. 발, 발가락 있는 쪽으로 이 전체는 다 아니고 발가락 앞쪽으로 이렇게 시리다고 그러던데
네네.
네, 시청자님, 저희가 방송 중이라서 상담을 길게 해드리긴 좀 어렵고요.
그거를 왜 그런 거예요?
방송 끝나자마자 제가 직접 전화드려서 그 나머지 부분은 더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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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 그 직접 전화 주셔서 그 전화 상담 해주는 시청자분들께 저희 건강한의사에서 제작한 이 활력단 선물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네.
이 안에 녹용하고 홍삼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만약에 근육에 피로가 쌓여서 오는 어떤 근육통 개념이라면 어, 요 제품 복용하시는 것도 도움이 많이 되실 거니까요.
네. 네.
요거 어, 받아서 남편분께 전해주시고요.
아, 네.
자세한 상담은 조금 이따가 전화 드려서 또 해드리겠습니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수고하십시오.
네, 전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김윤희 원장님. 나이가 들면 제일 많이 고통받는 것 중에 하나가 사실은 관절 질환이잖아요.
네, 네.
연세가 드실 때 좀 관절이 좋아질 수 있는 뭐 음식이라던가 뭐 한약재라던가 이런 게 있을까요?
어, 관절이 좋아질 수 있는 음식은 우리가 흔히 이제 그 아까 저희 레시피에도 나왔던 것처럼 소고기 그 소의 어떤 그 부분을 이제 음식으로 해서 많이 먹게 되는데요. 그 중에서 그 소의 꼬리뼈라든지 척추뼈라든지 아니면 무릎뼈 쪽에 젤라틴 성분이 많아서 그걸로 어, 그런 효과로 인해서 어, 허리라든지 무릎 쪽을 강화시켜 줄 수가 있습니다. 그런 어떤 그 음식으로 같이 겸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